원기를 물리치다. 석현진 스님은 사천성 출신으로 자는 서귀이다. 출가하기 전에 현의 현장을 역임하는 동안 많은 토적들을 살육하였다. 출가하고 나서 오래지 않아 영파 자계의 오래사에 머물 때의 일이다.
매일 밤 많은 토적들이 피를 낭자하게 흘리면서 흉폭하게 분노하면서 창을 들고 자기에게 목숨을 요구하는 꿈을 꾸었다. 그때 그는 매우 두려웠지만 용맹심을 발하여 오로지 아미타불 염불에 전념하였다. 밤낮으로 쉬지 않고 정진하여서 마침내 꿈속에서도 염불을 지속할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꿈의 토적을 보면 염불로서 그들을 교화하였다. 그러는 동안 차츰 꿈에 나타나는 토적들이 순화되더니 수개월 후에는 다시는 보이지 않았다. 나는 현진 스님과 가장 오랫동안 함께 지냈는데 그는 자주 자신의 지난 일을 이야기하면서 염불공덕의 불가사의함을 찬탄하였다. 홍일대사가 직접 듣다.
미타신앙 미타기도법. 월호스님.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타신앙이라고 하면 죽은 다음의 내생을 떠올립니다. 죽은 다음 서방 극락세계에 태어나기 위해 찾아야 하는 분이 아미타불이요. 그렇기 때문에 늙음악에나 나무아미타불을 염원하면 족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미타불은 내세만을 위한 부처님이 아니요 극락은 서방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아미타불이라는 명칭을 통해서도 능히 알 수 있습니다. 아미타불의 아미타를 범어로 표기하게 되면 아미타유스, 아미타바이 두 가지로 쓰여집니다. 이중 아미타유스는 무량한 수명을 뜻하는 무량수로 번역되고 아미타바는 무량한 빛을 뜻하는 무량광으로 번역됩니다. 이 무량수, 무량광은 부처님뿐만이 아니라 나에게도 있습니다. 나 속에 감추어져 있는 영원한 생명력이 무량수요. 나 스스로가 능히 발현시킬 수 있는 맑고 밝은 작용이 무량광인 것입니다. 실로 아미타불은 무량한 빛 그 자체의 부처님이요. 무량한 수명 그 자체의 부처님입니다. 일찍이 나를 떠나지 않았던 그 빛, 영원한 우리와 함께하는 불멸의 생명력을 간직한 분이 아미타 부처님인 것입니다. 그러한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아주 오래전에 지극한 원을 발하였고 지혜로운 수행 끝에 뭇 생명 있는 자의 고통을 영원히 쉬게 하기 위해 끝없는 행복의 세계를 이루어 놓았습니다. 그 세계가 바로 고뇌하는 중생의 영원한 피안인 극락입니다. 극락. 그곳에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은 빛이 있고 생명이 있고 행복이 있고 해탈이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끝없는 설법이 펼쳐지고 있는 그곳에 태어나는 자는 모두가 성불을 보장받게 되어 있습니다.
극락은 그토록 좋은 곳입니다. 그럼 아미타불께서 이룩하신 그 극락은 죽은 목숨이라야만 갈 수 있는 곳인가? 아닙니다. 극락은 내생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아미타불을 염하며 영원한 생명력을 찾고 다함 없는 빛으로 살아가면 이 고통의 사바세계 그대로가 극락정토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결코 미타신앙은 내생의 극락왕생만을 위한 믿음이 아닙니다. 현세에서도 행복하게 살고 내생에도 지극한 행복을 만끽하며 살도록 하기 위한 가르침이 미타신앙입니다. 중국 원나라 때 서호지방에 살았던 도시 집안의 십육랑은 이십육 세의 젊은 나이로 남편과 사별을 하였습니다. 아이마저 없었던 그녀는 한동안 실의에 빠져 멍하니 살다가 부근 사찰에 계신 스님의 권고로 아미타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혼자만의 삶이 가져다주는 외로움, 두려움, 슬픔 등을 아미타 부처님께 모두 바치고 의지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녀는 아침 저녁으로 아미타경을 한 번씩 읽었습니다. 그리고 틈나는 대로 나무 아미타불을 염하며 지냈습니다. 그렇게 하기를 일 년가량 된 어느 날, 흰 옷을 입은 노인이 흰 연꽃 한 송이를 들고 꿈에 나타나 말했습니다. 너에게 먹이기 위해 이 꽃을 가지고 왔다. 어서 먹으려무나. 십육랑은 공손히 꽃을 받아 먹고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몸이 가뿐하고 마음이 즐겁기 짝이 없었습니다. 홀로 된 이후 언제나 자기를 짓누르고 있던 외로움, 두려움, 슬픔 등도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아미타불의 가피를 입은 십육랑은 자기의 방에 아미타 불상을 모신 다음 더욱 열심히 아미타경을 읽고 나무 아미타불을 염했습니다. 그런데 만 삼 년이 되는 날 방안에 모셔놓은 아미타 불상이 방광을 하더니 경상 위에 아미타경에 불덩어리 같은 것이 놓여 있었습니다. 십육랑은 경이 타는 줄 알고 황급히 불을 끄려 하였으나 꺼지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그것은 한낱 튀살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부터 십육랑에게는 세상이 그렇게 아름답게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기쁘고 즐겁고 평안하였습니다. 그녀는 항상 부드러운 미소와 따스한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아미타불을 염할 것을 권하며 한평생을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죽을 때가 되었을 때 주위 사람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극락세계의 아미타 부처님께로 갑니다. 부디 염불을 잘하여 극락세계의 연화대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그리고는 단정히 앉은 채 숨을 거두었습니다. 이 십육랑의 경우처럼 한평생을 아미타불의 자비광명 속에서 평온하고 행복 속에 살다가 수명이 다한 다음 극락왕생하였다는 이야기는 너무나 많습니다. 또 현실적인 고난과 불행을 아미타불 염불을 통하여 극복하고 행복과 성공, 소원 성취를 하였다는 영험담도 매우 흔합니다. 약 삼십 년 전의 일입니다. 부산에 사는 거사님 한 분은 공장을 경영하다가 실패하여 전 재산을 모두 날리고 가족마저 뿔뿔이 흩어져 살아야만 했습니다. 잘 살다가 갑자기 닥친 불행으로 가족 모두는 물질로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큰 불안을 느끼며 지내야 했습니다. 특히 가장인 거사님의 고통은 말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거사님은 통도사 극락암의 경봉스님을 찾아가 자초지종을 말한 다음 울먹였습니다. 스님, 지금 심정 같아서는 그냥 죽고만 싶을 뿐입니다. 도무지 어떻게 해야 할지. 처사. 보게. 낙엽이 땅에 떨어져 있으면 사람도 밟고 개도 밟는다. 떨어진 낙엽은 아무런 가치가 없어 보인다. 그렇지만 그 낙엽도 비바람을 타고 벽공을 활기롭게 날 때가 있다. 낙엽도 벽공을 풀풀 나는데 만물 중에 가장 슬기로운 사람이 좀 실패했다고 하여 근심에 잠겨 있어서야 되겠는가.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힘을 내어야지. 스님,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하여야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까?
오늘부터 백 일 동안 아미타불을 외우게. 죽기 살기로 밤낮 없이 외우면 틀림없이 다시 살아갈 수가 있을 것일세.
스님은 간략히 염불하는 방법을 일러주셨고 거사님은 그날부터 열심히 나무아미타불을 외웠습니다. 나무아미타불을 생명줄로 알고 밤낮 없이 외웠습니다. 그렇게 약 오십 일이 지나자 밥을 먹을 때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도 나무아미타불을 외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팔십 일 정도 되자 채권단이 빚을 받지 않겠다고 하였고 백 일 기도가 끝나자 은행과 주위 사람들의 도움으로 다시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손을 대는 사업마다 불꽃이 타오르듯 크게 일어나 채 삼 년도 되지 않아 부산에서 몇 번째 가라면 서러워할 만큼 대단한 재력가가 되었습니다. 부디 명심하십시오. 미타 신앙은 현세와 내세의 행복을 함께 보장해주는 신앙입니다. 어찌 우리의 짧은 소견으로 마음대로 생각하여 아미타불이 무량한 가피를 팽개치고 살 것입니까? 현생과 내생 모두 극락 속의 삶을 영위하고자 한다면 깊이 아미타불을 믿고 아미타불의 무량한 수명과 무량한 빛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더욱이 그 어떤 신앙보다 미타 신앙이 수승하다는 것을 역대의 큰 스님들께서는 한결같이 천명하였고 관음, 문수, 지장 등의 큰 보살님들까지도 화현하여 아미타불을 염할 것을 권하였습니다.